역시 한라산이 정말 민족의 명산이라는 실감이 납니다. 사방이 다 훤히 내려다 보이고 여러 가지 한라산만의 바위나 나무, 또 백록담에 오니까 아주 신성한 이런 분위기를 품고 있어서 앞으로 물론 통제는 해야 되겠지만 보다 많은 분들이 그래서 한라산의 정기를 받고 정말 활기차게 살아가는 그런 근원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남북 정상회담 평양 방문 시에 백두산을 방문했던 것과 어떻게 보면 짝을 이루는 게 서울 답방 시에는 한라산을 방문하기를 바라고요. 이 한라산에서 이제 핵무기를 없애고 남북 간의 진정한 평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전환점이 선언되기를 기대합니다.